기억나는 사람.
고등어.
부등호. 정현이 그거 기억나? 그 같다 표시 안 하면 빵꾸 당했던 거?
아, 네.
그것만 기억나면 돼요.
아, 저 그거 이제 기억나요. 막 하얀 색깔 막 칠하는 거.
그래. 윤주야, 알지? 색칠하면 같다인 거. 어, 알아.
이거 색칠하는 거 몰라요. 저 몰라가지고.
아, 다행이다. 그래도 부등식 그 기초는 처리가 돼서. 네, 그거예요. 자, 볼게요. 우리 페이지를 맨 앞에 부등식 설명되어 있는데 한 번만 펴주시고요. 페이지 몇이야? 구십육 페이지, 구십칠 페이지 펴주시면 돼요. 자, 부등식 성질, 기본, 기본 성질 간단하게 볼게요. 부등식의 성질이 있어요. 우리가 부등식 기본 성질이 이거 중학교 거 내용의 중이 내용 기반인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요?
귀여워요.
바뀌어요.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거에 근거하는 게 부등식의 기본 성질이에요. 알죠? 우연히 여기는. 오케이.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고등 걸로 얹으려고 하면은 몇 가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A가 자 X, B 요 순으로 돼 있고요. Y가 아 이거 숫자로 하자. 쉽게 일, 오 이렇게 써 있고 Y가 이에서부터 팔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할 때 요거 갖고 우리가 부등식 처리하는 거 이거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X 더하기 Y, 그 다음 X 빼기 Y, 그 다음 X 곱하기 Y, 그 다음 X 나누기 Y 요거 할 거예요. 이렇게요. 자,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해볼 건데 X 더하기 Y는 그럼 둘을 합치다 보니까 일보다 조금 큰 수에다 이보다 조금 큰 수를 둘이 더해주면 최소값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그 숫자는 삼보다는 커요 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일 점 영영영일 하고 이 점 영영일 이거를 합쳤다고 생각하면 제일 쉬워요. 하영이 알아요?
알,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이거 제일 작은 값끼리 둘이 합쳐가지고 왼쪽에 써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다음 이거 제일 큰 값, 제일 큰 값끼리 둘이 더하면 값이 어때요? 얘가 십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삼부터 십삼 사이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할 때 다르게 하지 마세요. 우리가 요 부등호만 정확히 해주면 돼요. 요거가 마이너스 y가 됐어. 그럼 몇에서 몇 사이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팔 사이가 반대로 마이너스 팔에서부터 마이너스 이 사이다라고 부등호 반대로 바꿔서 이렇게 써줘야 돼요. 뭔 말인지 알아요? 자, 그때 똑같이 처리하는 거예요. 작은 것끼리 둘이 더한 값보다 크고요. 그 다음 제일 큰 것끼리 더한 것보다 작아요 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정리가 돼야 돼. 이거 문제가 사이사이 껴서 나와서. 자, 근데 x 곱하기 y 할 거야. 일부러 양수 갖고 한 거고요. 음수 꼈을 때는 문제 풀면서 정리할 거야. 자, 둘이 곱했어요. 그러면 둘이 제일 작은 값이 일하고 이보다 조금 큰 값이니까 얘는 둘이 곱하면 이보다 크다. 이렇게 적혀요. 이 일 점 영영일, 이 점 영영일 이렇게 둘을 곱해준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보다는 크잖아요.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고 요거는 그래서 제일 큰 거 사 점 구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거는 칠 점 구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잖아. 끝도 없이 구까지 가는 거. 오케이? 그래서 둘을 곱하면 사십보단 작겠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누셈을 그래서 똑같이 다르게 생각하는 게 절대 안 되고요. 이거 얘 식을 y분의 x로 꼭 바꿔주셔야 돼요. 논리성을 계속 유지하려면. 그래서 y분의 일로 이걸 틀어줄 거야. 역수. 이거 역수로 뒤집었어. 그럼 몇에서 몇 사이게요? 역수 하나만 기억할 거야. 이거, 이거 할 수 있어야 돼. 역수로 뒤집으면요. 이거는 역수로 뒤집은 값 사이에 값이 되는데 팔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이 커, 팔분의 일이 커? 이분의 일이 더 커요. 이렇게 뒤집혀요. 이렇게요. 반대로 뒤집혀요. 마이너스 붙인 것처럼 역수로 뒤집혔을 때 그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직접 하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야. 역수로 뒤집으면 저 사이에요. 알겠어요? 여기 사이에 있는 숫자 하나 꽂아보자. 오, 오. 그럼 오분의 일은 요 사이에 있는 게 맞잖아. 맞죠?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낸 다음에 방금 한 것처럼 곱하기로 처리하는 거예요. 이거 x 곱하기 y분의 일 이렇게요. 그래서 얘를 곱해주면 얘랑 얘 곱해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팔분의 일과 일을 곱해. 그럼 이 값은 팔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 오랑 이분의 일 곱해. 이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이 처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 그 다음 쪽 구십팔 페이지. 구십팔 페이지. 우리가 구십팔 페이지에서 필요한 거는 우리가 중등 때는 그냥 일 차 부등식 풀면 됐는데 이렇게 써있을 때 우리가 요 일 번 치울게요. 에이엑스가 비보다 크다의 풀이.
이거는 우리가 이번에 고등과 하면서 항등식과 이런저런 식 처리하는 방법들을 배우면서 일 차 부등식인지 이 차 부등식인지 아니면 그냥 부등식인지 이 처리가 정말 중요했어요. 너네 이 차 방정식 풀 때 이 차 항이 없어지면 이 차 방정식이 아니라고 내가 맨날 했었어요. 그거 기억나? 그것처럼 저 x 앞에 있는 계수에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부등식 풀 때 똑같이 하는 거예요. 봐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야. 이때 a 값이 영이면 몇 차 방정식이에요? 일 차 방정식. A 값이 영이 아니면 이 차 방정식이라고요. A 값이 영이 아니어야지만 우리가 근의 공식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돼? 분모에 몇 들어가? 이 a 들어가죠. A 값이 영이면 이미 그거 숫자 아닌 거예요. 분모에 영 들어가면. 알겠어? 그렇게 되는 거야. 논리, 논리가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걸 문제 풀려고 할 때 최고차항 a가 영인지 a 값이 영이 아닌지로 따져서 풀어야 돼요. 자, a 값이 영이 되면은 이거는 영은 b보다 크다라고 적혀 있어요. 그럼 영은 b보다 크대. 근데 b가, b가 진짜로 영보다 작은 수야. 영보다 작은 수. B가 영이거나 양수야. 자, 봐봐. 영보다 b가 작대. 근데 b가 진짜로 마이너스 오 같은 숫자가 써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맞는 부등식이죠. 맞는 부등식이지. 이게 참인 부등식이야. 부등식이 되는 거예요. 어떤 값에 대해서 x가 어떤 값이든 관계없이, x값에 관계없이 라고 적자. 이거 언제 봤어요? 관계없이 언제 봤어? 항등식인 거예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할 때 이 내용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자, b가 진짜 마이너스 오래 라고 써있어. a 값이 영이면 항상 참인 부등식이라고. 알겠어요? 이거 이해돼야 돼. 근데 b가 영이거나 양수값이야. 그러면 이게 성립이 돼야 안 돼. 요게 플러스 오야. 이거 성립 안 되죠? 이거 x값에 관계없이 항상 부, 항상 안 되는 식이에요. x값에 관계없이 항상 거짓인 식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a 값이 영이 아니다 라고 써 있어요. a 값이 영이 아니다. 그럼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 불러? 일 차 부등식이 되는 거예요. 일 차항 사니까.
지금의 일 차 부등식 아니에요. 위에 거는. 일 차항 없잖아. 위에 건 일 차 부등식 아니야. 그냥 대소 비교한 거예요. 자, 그때 얘는 일 차 부등식 상태고요. 따라서 우리가 a 값이, a 값이 음수인지 양수인지 나눠서 풀어야 돼요. A 값이 음수면은 어떻게 돼? 나누면 부등호가 반대로 뒤집힌다. 그 다음 a가 양수면요, 부등호가 그대로 유지된다. 이렇게요. 이렇게. 음수 뒤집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부등식. 이거 갖고 할 거예요. 내용을. 어려. 그래서 칠십칠. 요걸로 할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 네 문제 정도만 풀고 끝낼게요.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먼저 풀 거예요. 칠십칠. 이거 말 이해되는 사람? 이게 중요해요. 시험 나오면 이게 나와. 이거 하나 나와요. 이거거나 이거. 그래서 꼭 나와요. 칠십칠 번 풀게요. 자, 칠십칠 번. 우리가 일 빼기 a x, 얘 값이요, a 플러스 b보다 크다 이렇게 써 있고요. 얘가 x, 얘가 해래요. 해가 얘고요. 그 다음 a 빼기 b의 x, 얘 해는? 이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위의 식하고 위의 식의 해가 저렇게 생겨먹었대. 아, 다른 거 잘 모르겠는데 인지가 빨리 돼야 되거든? 야, 얘들아, 해가 이렇게 나왔어요. 내가 아까 위에 최고차항 계수 갖고 할 때 얘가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가 영이다 라고 했으면 모든 실수거나 해가 없다가 된다는 뜻이에요. 모든 실수가 뭐야? 항등식 개념이고요. 해가 없다는 게 항상 거짓이라고 쓴 거예요. 그랬을 때 저거는 해가 저렇게 범위가 나왔잖아. 그렇다는 거는 몇 차 부등식이란 거야? 일 차 부등식이란 거예요. 해가 이렇게 나왔잖아. 그래서 다음 식을 접근할 때 우리가 일 빼기 a 값은 영이 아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어야 되고요. 해를 보면서, 해를 보면서 분석한 거야. 일 빼기 a 값이 만약에 영이야 라고 하면요, 이거 영으로 바뀌고 x값 없는, x값과 관계없는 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해를 보면서 하는 거야 지금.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 빼기 a 값은 영이 아닌데 해의 방향을 보면은 일단 우리가 요걸 이렇게 나눌 거잖아. 그럼 x 여기 일 빼기 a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바뀌겠죠. 이렇게 나눌 거잖아. 근데 부등식 방향이 어떻게 됐어요? 해의 방향 보면, 해의 부등호 방향 보면 이렇게로 바뀌어 나간 거죠.
이걸 해를 보면서 알아내는 거야. 그러면 따라서 방금 분홍색을 통해서 일 빼기 a는 영보다 작다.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음수니까 뒤집은 거야, 나, 나눴을 때. 그게 해를 푸는 방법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일 빼기 a를 알아냈어요. 음수란 걸. 그러고 또 하나 더. 지금 요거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고 써있죠. 그렇다 보니까 다른 건 모르겠고 지금 여기 값 자체가 마이너스 이랑 정확히 똑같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지 해를 똑바로 푼 거죠. 아실까요? 아시겠어요? 괜찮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걸 통해서 일 빼기 a분의 a 플러스 b의 값은 얘는 마이너스 이예요 까지도 알 수 있는 거야. 지금 알게 된 게 저거 위에 거, 아래 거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요거 두 개 갖고 문제 풀 거고요. 요거 조금만 옆으로 갈게요. 요걸 통해서 요거까지 알게 된 거예요. 요 마이너스 이는 뭐다? 요 값인 거고요. 요 부등호가 뒤집혔으니까 이거 나눌 때 얘가 음수고요. 이렇게 두 가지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렇게 생겨낸 식 옆에다 쓸게요. 일 빼기 a분의 a 플러스 b 요 값이 마이너스 이다. 요거 풀 때 우리가 어떻게 푸니? 이렇게 분수식 할 때 나 맨날 풀이하는 방법이 있어요. 분수식 어떻게 풀어요? X자 맞아요. X자 기억하죠? 분모 일 채워줘야 돼요. 그러고 X자로 요 연산을 할 거야. 자, 우연히 오늘 처음 왔으니까 한번 하면은 사분의 이는 이분의 일이거든요. 이게 왜 같냐면 왼쪽 식이 이 대 사고요. 옆에 식이 일 대 이예요. 그래서 요걸 내항에 곱하고 외항의 곱을 곱하면 X자 연산하고 항상 똑같아. 알겠어요? 그래서 X자로 하는 거야. 분모 일 채우면 계산이 쉬워서. 자, 그래가지고 우리 요거 연산하면요. 우리가 요렇게 x 곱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에이 이렇게 되고요. 얘 연산하면 a 플러스 b 요 값은 이렇게 된다 라고 찾았어요. 자, 그럼 이항 좀 할게요. a, a, 그 다음 요거 이항하면 빼기 b 요 값은요. 값이 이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A 빼기 b가 이다. A 빼기 b가 이다. 우리 어, a, b는 못 찾았어요. 근데 어, 할 거 없으니까 잠깐 쳐다봐봐. 문제. A 빼기 b가 이렇게 돼 있어. A 빼기 b가 이렇게. 그럼 우리 A 빼기 b는 양수값이죠. 그러면 우리가 요거 나눌 때 어떻게 돼? 그냥 이로 바꿔놓고 그냥 나눠주시면 돼요. 그대로 이렇게요. 이게 답이다 라고 하는 거야. 문제 원래 쉬운 건데 내가 어렵게 푼 거야 지금. 설명 다 하느냐고. 부등식 할 때 부등호 방향 저렇게 된다 알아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거 하나씩 설명 다 하느냐고. 자, 그 다음 칠십팔 번.
실수 a, b에 대해서 라고 써있고요. a 더하기 b 값은 영이고요. 주어진 식이 이에이 빼기 b, 요 값에다가 x 이렇게 달아놓고 얘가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팔, 요 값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고 할 때 a, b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써있어요. 문제에서 요거 풀 거다 라고 써있어요. 지금 아래식을 우리가 아래식을 풀기 위해서 해를 한번 보셔야 돼요. 해. 그 다음 a, b란 문자가 둘이 합쳤을 때 영이래. 그러면 한 문자로 문자를 바꿔줄 수 있어요. 두 문자를 한 문자로 소거시키는 거야. 대입법. 쉽게 가야 되니까 이거 그대로 풀면 안 풀려요, 제대로. 알겠어요? 자, 그래서 나는 b에다가 마이너스 a를 대입할 수 있는 식이 주어져 있어. 그래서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럼요, 좌변은 몇이야? 삼 에이가 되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여기 마이너스 a니까 여기 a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죠. 맞죠? 지금 그때 삼 에이를 나누면서 여기 a 플러스 팔 여기 밑에다 나눠줄 거죠. 자, x 적고 나눌 거야. 그때 아까 한 것처럼 하는 거예요. 이거 해의 방향이 바뀌어 있어. 해 앞에 봐주세요. 부등호 방향 바뀌어 있죠? 그러면 우리 요거 부등호 방향 바꿔줘야 되니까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삼 에이 값이 음수여야지 부등호 방향이 뒤집히는 거죠. 이것만 해를 보면서 아는 거야. 해를 인지할 수 있냐는 문제야. 자, 그래서 이때 삼 에이 플러스 팔 요것도 알 수 있어요. 삼 에이분의 a 플러스 팔 요 값은 값이 몇이랑 똑같다? 위에 식을 해를 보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얘가 얘라고요. 알겠어요? 그 부등호 방향 맞추고 해의 값 맞추고 그래서 문자 미정계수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볼게요. 이거 할 때 어떻게 한다? 분모 일 채워서 x자 연산. 그럼요. 이게 a 플러스 팔 되고요. 그 다음 옆에 얘가 마이너스 삼 에이 돼요. 그래서 값은 이항하면 사 에이가 되고요. 얘 값이 마이너스 팔이 돼요. 그래서 a 값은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A 값은 마이너스 이. 그때 a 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졌다 대입해주면 b 값은 몇이에요? 플러스 이죠. 둘을 곱하면 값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 이렇게 된다. 칠십구 번 하고요. 지금 몇 시에요? 칠십구 번까지만 하자. 칠십구 번. 연립부등식 하나 풀게. 그래도 칠십구 번. 그리고 그 뭐야.
아니야. 남아가지고 앞에 거 다시 하고 가라고 할 거야. 안 늦는 얘들이 손해보면 안 되니까. 칠십구 번 그렇게 할 거예요. 정윤이 예리했다. 어. <laughs> 사 엑스 빼기 오. 아, 아까 연락 안 된 얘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요렇게를 우리가 연립한 부등식인데, 연립부등식은 풀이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하나를 정확히 풀고 두 개를 푼 다음에 둘이 겹치는 범위를 표시해줘야 돼요. 수직선상에. 그렇게 풀 거예요. 자, 첫 번째 식 요거를 전개해 줄 거예요. 마이너스 이 엑스 되죠? 그럼 왼쪽으로 삼 엑스를 이항하면 값이 좌변에 마이너스 오 엑스 적힐 거고요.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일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얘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적힐 거예요. 그랬을 때 첫 번째 식을 풀어주면 x값이 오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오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 아래에 있는 요식 풀 거예요. 요식을 풀면 왼쪽으로 이항하면 삼 엑스, 저거 이항하면 삼 이렇게 돼서 x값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두 번째 식 푼 거예요. 엄청 쉽네. 자, 수직선상에서 첫 번째 식 표시하는 거예요. 첫 번째 오분의 사란 건요, 여기 있다고 할 거예요. 내가 그림 그리는 거니까 내 맘대로 그리면 돼. 얘보다 크거나 같다야. 오른쪽으로 가겠죠. 숫자가 저거보다 크대. 그러고 같대. 라고 하니까 요따 단축구멍 채워줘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여기 일보다 작거나 같대요. 일은 오분의 사보다 어디 있어? 오른쪽에 있죠. 일 그리시고 이렇게 표시하시고 이렇게 돼요. 이때 연립부등식이니까 여기 있는 건 해가 안 되는 거고요. 요 자리 여기 해 안 돼요. 여기 해 당연히 안 돼요. 둘 다 되는 거 찾는 거니까. 그래서 요대로 이렇게 써주신다. 이렇게요. 이게 연립부등식이다. 오케이? 할 수 있어요.